들어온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트입니다. 오늘은 원래 그 전에 이렇게 엄마가 보자는 이게 돌배나무예요.
무서다. 왕대추 엄청 실하네.
네. 아,
야, 블루베리 이렇게 사야지.
블루베리. 이어 지금 보이는 나무가 블루베리.
응, 번데기 제가 사줘.
으아, 근데 음, 완전 뭔가 꿈틀거리는데.
<laughs>
실제로 보면 더 꿈틀거립니다.
앞에 좋네요.
나중에 맛있어 보이는 과일. 와, 과일 냄새 엄청나.
어, 발냄새 엄청.
맞아.
맞아. 잘했더니.
잠시만. 물고기들을 아주 많이 팔고 있고요. 저희 갈치 왜 이렇게 빛나냐?
음.
네, 이게 뭐야, 이게.
백조기. 백조기.
백조기. 뭔가 하얘.
백조개가 많이 나오네. 지금
신선해 보인다.
이 시즌이 아주 좋아요.
김치도 팔고 있고, 신선해 보이는 채소들을.
부엉 보세요. 이 땅에서 바로 콜뱅이.
아니, 그럼 갓 잡아놓은
콜뱅이가 있네요.
음, 꼴뱅이가 많았는데.
문어 이렇게
문어, 전, 문어 되게 전같이 펼쳐져 있는 거 보셨나요? 네, 이거 확대를 못해서 보이나?
기름가자미가 있네요.
얘가 기름가자미.
이게 맛있는 거예요. 기름가자미.
얘가 기름가자미구나. 쟤는 갈치구나.
네.
죄송합니다.
이게 맛있어요.
기름가자미. 저거는 탕 같은 걸로 끓여 먹어.
그죠? 강아지 있어요.
와!
귀여워.
와!
맛있는 거. 물가자미라고도 하고요. 맛있어요.
여긴 다시? 잘 선하고요.
참외 맛있네요.
꿀참외, 레, 레몬, 에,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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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방울토마토 완전 귀여운데?
어, 대추, 방울토마토, 키위, 찰토마토, 맛있겠다.
물가미. 오!
이건 오렌지.
준서 아빠.
빨간색.
왕수선화래요. 로지 활동 방어하고요.
이게 왕수선하고, 아니요.
알리아도 있고요.
이게 매발톱 꽃입니다. 저 뒤에는 저 빨간 게 다리아고.
쌀쌀하다.
아, 어우. 날씨가 왜 이렇게 춥지?
이거 되게 귀엽다, 이거.
이거 뭔가 토끼꼬리 같아.
아래 풀 조심해.
음, 화질을 살려보려고 노력 중인데 화질이 살아남지가 않네요.
어.
너무 쨍하다.
이거 작약이야, 작약.
그래서 뭔가 이상하게 생겼어요. 핑크색이 예쁘네요.
핑크색이 예쁘다.
아, 살려주세요.
저거 다 평화.
참조기.
이만 원?
참조기. 그래서 돈이 따로 있나 뭔가. 와, 이 쭈꾸미도 되게 예쁘게 펼쳐놓으셨다.
오, 해삼.
음.
해삼도 예쁘게 해서 짱.
아이, 뭔가 마음이 따로 노. 아. 꽃도 엄청 많아.
그래, 없다.
어, 이거 안 죽는 꽃 아니야.
응. 관심 없어? <laughs> 어.
관심 없어. 없어.
마, 마나.
망고. 와. 우와, 저도 엄청 예쁘게 펼쳐있네요.
철이라 쭈꾸미가 있네.
잘 안 보이네. 계란으로 열기네.
먹어.
어, 맛있는 냄새.
그치? 뭘 먹어도 맛있겠네요.
이 매운 냄새. 와.
오, 사과
오토바이 매운 냄새가 나네. 아우, 진짜 신선하네. 귤이랑 레몬이랑. 됐죠?
하나 더 들어요.
가까이 가서 찍으면 카메라가 별로 안 좋아서. 아, 맞아요. 마질리를 조심하지만 아무튼 조심하세요. 와하, 와우, 아유, 내 머리. 아, 나 거미공포증 있어. 아유, 거미 싫어. 아, 민들레.
민들레 맛있지, 민들레 맛.
민들레. 이게 신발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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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가 달려져. 아, 다시, 다시. 여러분도 못 보셨군요. 제가 안 찍었으니까요. 어, 문어, 펼쳐져 있는 문어.
찍어?
이거 문어. 펼쳐져 있는.
한우 이거 맛있.
곱게 펼쳐진 문어입니다.
음,
스티로폼 상자에 아주 꽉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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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작은데 괜찮아?
입에 넣으면 되지. 아주 탐스러워 보여요.
방울토마토 하나만 주세요.
옴냥냥냥냥.
네.
뭐야. 얘 다 장미입니까? 이거 뭐야? 아니,
삼만 원이라고 붙어있고 핑크색이죠? 장미가 아닙니다.
네, 장미가 아니랍니다.
매화나무인 것 같아요.